오늘은 라이젠 최신 호크포인트 8845HS를 탑재한 RTX 4060 게이밍 노트북 중 현재 가격이 비슷해서 고민이 될 만한 두 제품을 간단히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100만원 이상에서 150만원 이하로 RTX 4060 제품을 알아보고 계신다면 현재 구매하기 괜찮은 제품이라고 생각이 드는 두 제품인데요. 바로 HP 빅터스 16과 에이수스의 터프 A15 모델입니다. 가격 차이도 보통 5만원 정도 차이가 나는데 제품 할인 여부에 따라 가격 차이가 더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현재 할인하고 있는 제품 구매 링크를 영상 아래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남겨드렸으니 오늘 내용 확인하시고 가격도 함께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CPU와 그래픽 카드가 동일하기 때문에 기본적인 성능은 거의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두 제품 모두 NPU가 추가되어서 AI 성능이 대폭 향상된 라이젠 8000번대 코드명 호크포인트 8845HS를 탑재했는데요. 7000번대 피닉스와 비교하면 기본적인 스펙은 비슷하지만 AI 연산 능력이 상승함에 따라 게임이나 작업 시에도 성능 향상이 있고 전력 효율 또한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그래픽카드 TGP에서 빅터스는 120W, 터프는 140W로 터프가 좀 더 높지만 이 정도 차이는 실제 체감상 느껴지는 차이는 거의 없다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CPU와 그래픽카드는 비슷한데 디스플레이에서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빅터스는 16.1인치 FHD 해상도에 sRGB 100% 색역 165Hz 주사율을 지원하고요. 터프는 15.6인치 QHD 해상도에 P3 100% 색역 165Hz 주사율, 그리고 게이머들이 선호하는 옵션인 G-Sync를 지원합니다. 빅터스가 0.5인치 더 크긴 하지만 전체적인 스펙으로는 터프가 더 좋습니다. SSD와 램 구성을 살펴보면 PCIe Gen4 512기가 SSD에 DDR5 5600MHz 16기가 램으로 동일한 구성입니다. 하지만 터프는 SSD 추가 슬롯이 있고 빅터스는 슬롯이 한 개라서 SSD 추가가 불가능합니다. SSD 용량이 넉넉히 필요하신 분들께는 터프가 더 유리하다고 볼 수 있겠네요. 휴대성 부분을 비교해보면 빅터스는 2.31kg의 70W 배터리를 탑재했고 터프는 2.2kg의 90W 배터리를 탑재하여 터프가 더 가벼우면서도 배터리 용량은 많습니다. 게이밍 노트북 특성상 휴대를 자주 안하고 시즈 모드로 사용할 수도 있겠지만 가끔이라도 들고 나가는 경우 터프가 좀 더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두 제품 모두 PD 충전을 지원합니다. 포트 구성은 전원 커넥터를 제외하면 7개로 동일하지만 구성이 좀 다릅니다. 빅터스는 USB Type A 3개, Type C 1개, HDMI 2.1 유선 랜, 오디오 콤보잭 구성인데 터프는 USB Type A 2개, Type C 2개, HDMI 2.1 유선 랜, 오디오 콤보잭 구성입니다. 요즘 USB-C 포트를 사용하는 기기들도 많은데 만약 C포트로 PD 충전을 하면서 추가로 포트를 사용해야 하는 경우 빅터스는 조금 아쉬울 수 있겠네요. 그리고 터프는 썬더볼트 4와 동일한 40기가 BPS 대역폭의 USB-4를 지원하기 때문에 포트 구성에서도 터프의 승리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AS의 경우 국내에서 HP가 상대적으로 더 좋다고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터프도 소비자 과실까지 1년까지 무상으로 전액 보장해주는 에이수스 퍼펙트 워런티가 적용되고 쿠팡에서 구매하는 경우 안심케어 가입과 1년 무상 AS가 가능하기 때문에 AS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안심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비교했던 부분들을 고려해보면 스펙적인 부분에서 터프가 조금 더 좋아 보이는데요. 제품을 고를 땐 단순 스펙과 가격 외에도 브랜드 선호도나 디자인 등 고려할 요소들이 많긴 하지만 굳이 가성비로 하나를 고른다면 지금으로는 터프의 승리라고 생각합니다. 터프는 지금 백팩 증정과 스팀월렛 25,000원권 증정 이벤트도 있으니 참고하세요. 하지만 빅터스는 16인치입니다. 조금이라도 더 화면이 큰 제품을 원한다면 빅터스를 고르셔도 괜찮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품에 대한 보다 자세한 내용, 가격, 후기 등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